지난 4일부터 긴 시간이었습니다. 제주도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국회 앞까지 비가 오나 또 이렇게 햇빛이 비치나 날씨가 좋으나 나쁘나 치열하게 걸어서 또 이렇게 대행진을 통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주도 4일 출발할 때 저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요. 하늘이 너무 파래서 너무 좋아서 서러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5일. <laughs> 예, 하늘이 너무 파래서 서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 4.3 영령들의 기억이 또 제 마음속을, 가슴속을 이렇게 깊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국가보안법 치안유지법으로부터 출발해서 임시조치법으로 금방 끝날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대한민국의 기득권 체제와 또한 친일 세력들이 살아남고 민중들의 투쟁을 억압하는 도구로 긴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을 억압해왔고 자주와 평화와 통일의 길로 가는 그 길목에 걸림돌로 아직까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가보안법 시민의 힘으로, 노동자의 힘으로, 농민의 힘으로, 민중의 힘으로 함께 폐기해야 됩니다. 그 투쟁에 끝까지 함께 합시다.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 국가보안법 폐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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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경민 YMCA 사무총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민주노총 윤태근 직무대행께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윤태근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예, 아마 이게 기나긴 행군이긴 하지만 제 민주노총이 함께하지 못해 너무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 저희들이 총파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지역 본부장님들 또한 그 총파업 이렇게 순례 행진단 동지들에게 크게 도움을 못 줬던 것 같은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들이 이 73년 동안 아직도 생명줄을 끊지 못하고 있는 이 국가보안법 노동자들이 한번 앞장서서 한번 끊어보려 합니다. 투쟁!
기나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겐 기본권을, 노동자에겐 노동기본권을, 그리고 예술인들에겐 창작활동을, 그리고 정치인들 또한 정치활동을 막아왔던 이 악법 중의 악법, 이제는 끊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우리의 힘이 조금 부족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모은다면, 조금만 더 투쟁한다면 올해 안에 끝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동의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합시다. 국회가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면 됩니다. 대통령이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그렇게 싸워나가는 민주노총이 되겠습니다. 투쟁!
예, 다음으로는 우리 그동안 11일 동안 대행진을 했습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떼약불이 비치더라도 굳건하게 걸어왔는데요. 대행진단 그 발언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11일 동안 같이 참여했던 분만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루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예. 이거는 역사의 증인이고 역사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맨 앞으로 나가서 말씀하실 걸로 해서 나중에 시키고. 이게 분위기가 안 맞잖아요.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단원들 한 분 한 분 이름과 자기가 하는 일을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우리 총괄단장님이 전체적으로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장우식 국장 촬영하느라고 잠도 못 잤는데요. 빨리 마이크 좀 인사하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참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민중행동 선전국장 하면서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행동 선전국장 같이 맡고 있습니다. 장우식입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투쟁!
안녕하십니까. 발바닥에 물집이 생기고 신발에 밑창이 달아 떨어지도록 제주에서 국가보안법 폐지 투쟁을 위하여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이곳 국회까지 달려왔습니다. 평화연방 시민회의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 전국 대행진단 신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6.15 시민합창단 단원이고 이번에 대행진에 참여한 신찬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10월에 너무, 너무 좋은 날씨 속을 걸어왔습니다. 날이 좋든 날이 좋지 않든 날이 별로든 국가보안법 폐지에 적당하지 않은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오늘부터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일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가보안법 폐지 전국 대행진단 전 일정을 함께했던 6.15 시민합창단 운영위원장 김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주부터 시작한 저희들의 발걸음이 처음은 미약했으나 오늘 이 국회 앞에까지 당도하면서 그 끝은 국가보안법 폐지라는 것으로 창대해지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보안법 폐지 교육센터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서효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폐지 행동에 나서주신 여러 활동가들을 보고 정말 감동받고 왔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걸었던 그 길은 누군가에게는 학살을 위했던 학살자의 길이었고 어떤 이들에게는 죽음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가는 걸음걸음마다 그것을 온몸으로 느끼고 걸어왔습니다. 그 학살의 피무덤 위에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국가보안법은 국민학살법이었고 그 학살의 그 토대 위에서 대한민국 독재에 유지했던 독재 유지법이었고 그리고 분단과 기득권 체제를 유지하는 기득권 보호법이었던 사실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제 우리 민족이 통일로 가는 공동 번영의 시대에는 더 이상 단 한순간도 필요 없는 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온몸으로 느끼고 걸어왔습니다. 함께 투쟁에 나서겠습니다. 투쟁! 이종문입니다.
예. 아니, 우리 단원들 이렇게 말 잘하는 줄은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 아들 왔던데? 아들 어딨어? 예. 10일간, 11일간 집을 비게 됐는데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저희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국가보안법 폐지에 상당한 자신감 갖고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 기운을 우리 대행진 여기서 끝나지만 이 기운으로 꼭 폐지시킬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진보연대 6.15 남측위원회 국가보안 폐지 국민행동 그리고 이번 대행진의 집행위원장하는 안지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국가보안법 폐지 전국 대행진단 공동단장으로 함께 결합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참교육연구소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대행진 기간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73년 동안 단 하루도 안녕하지 못한 분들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 땅의 주인으로 살고 싶어 민주주의를 실천해온 많은 사람들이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희생당한 그 땅이었습니다. 그 가족들의 삶이 어떠했겠습니까? 저는 또 그 어린 자녀들의 삶과 눈물이 어떠했겠습니까? 73년 동안 이 땅에는 국가보안법 피해자의 어린 자녀들의 눈물이 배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 땅에서 우리 사랑스러운 어린 생명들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국가보안법 피해자가 되지 않고 국가보안법 피해자의 자식으로서 탄압받지 않는 그런 희망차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통일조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 끝까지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짧게 하라고 뒤에 써있네요. 예, 이번에 대행진 총괄단장 맡은 한국진보연대 상임 공동대표 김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략하게 보고 겸 인사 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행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지난번 여러분들 함께 하신 10만 입법 청원 운동의 성과를 다시 이어가고자 함이었습니다. 또한 180석 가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국가보안법 폐지를 하도록 촉구하고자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또한 국가보안법은 국회의원 300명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각계각층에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원하는 자주와 통일, 평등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의 힘과 투쟁, 단결로서 쟁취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적극 호소하고자 전국 행진에 나섰습니다.
저희들은 걸었던 사람은 9명이지만 실은 저희들이 걸었던 과정에서 여기 모이신 분뿐만 아니라 지역의 수많은 동지들이 함께 걸었던 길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 걸었던 길은 71년 동안 국가보안법으로 고통받고 그리고 그 체제의 폐지를 위하여 노력하였던 수많은 선배들과 우리 민족, 우리 민중들이 걸어왔던 그 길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주 4.3, 대구 가창골, 여순, 대전 골령골, 저희들이 행진했던 골짜기 골짜기마다 국가보안법과 그 체제로 인한 학살의 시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골짜기 골짜기마다 가득 찬 그 시신들은 아직도 이름을 찾지 못한 채, 그리고 역사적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여전히 저희들 앞에 있습니다. 저희들은 평균적으로 6시에 기상하여 밤 12시에 취침하는 전체 일정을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의 행진 일정은 국가보안법 대행진의 취지에 맞게 각 지역의 특성에 맞게 행진과 강담회와 강의 등등으로 계획을 미리 잡았습니다. 그 결과 코로나19로 상당히 어려운 지역의 현실에서 국가보안법 폐지의 뜻을 같이 하는 여러 동지들이 저희들과 함께 모이게 되고, 그리고 거리를 행진하고, 그래서 우리 손으로 이번에 반드시 국가보안법을 폐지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회복했다는 게 가장 큰 성과입니다. 저희들이 행진 도중에 주변을 지나가시는 여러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대체적으로 국가보안법 이 단일 안건으로 전국 행진을 한 것은 최초입니다. 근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선전물을 받아가고 우리를 보는 눈빛이 그 전의 국가보안법에 의한 공포심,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국가보안법을 박물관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박물관으로 벌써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투쟁으로 법 폐기하면 완벽하게 박물관으로 보낼 수 있다라고 확신이 드는 행진이었습니다.
실은 국가보안법이라는 그 괴물 같은 법, 국가보안법 폐지라는 그 엄중한 과제 앞에 저희들은 행진에 나섰지만 즐거웠습니다. 몸은 비록 피곤했지만 좋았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전국 각지에 자주와 평등을 원하고 그리고 평화 통일을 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들을 모으고 함께했던 과정 즐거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진에 대해서 수고 많다고 이야기하고 고생했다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그런 말이 과분합니다. 실은 모든 사람들이 힘을 모으고 돈을 모으고 마음을 모은 이 국가보안법 이 대행진, 반드시 이 힘들을 올해 연말까지 집중시켜 국가보안법 폐지하는 그날 당겨옵시다. 이상으로 보고 겸 인사 함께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11일간의 그 긴 여정을 마친 우리 진행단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가보안법이 4.3과 여순 항쟁을 짓밟기 위해 만든 법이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가장 피해자 중에 한 분이 여기 나오셨습니다. 여순항쟁 서울 유족회장막 이자훈 선생님의 환영사라고 해야 되나요? 기쁨의 이야기를 할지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떻든 국가보안법의 여정에 함께 하신다는 그런 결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순항쟁 서울유족 회장 이자훈입니다. 저는 지난 5일부터 출발한 행진단을 보면서 매일 정말 가슴 벅찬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이거는 이 여순항쟁이 1948년 10월 19일 발발한 후 1948년 12월 1일 이승만 도당들이 국회에서 야밤중에 이것을 통과시켜 놓고 오늘날까지 분당 고착법으로서 고정을 시키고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연좌제와 많은 인재들이 저승으로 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지금 하늘에 계신 너무나 민족주의자들, 애국자들이 얼마나 우리를 돕고 있냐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여러분들 10일 동안에 피눈물 나는 이 행진이 것이고 민족적으로 위대한 사업을 했다는 것으로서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내년 상반기에 기필코 국회에서 폐지법안을 통과시키고 제가 목숨이 있는 한까지 목숨을 걸고 할 생각으로 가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기에 광화문에 100만이 200만이 미군 철수를 부르짖는 민족 주체의 세력이 확립돼서 남북 간의 평화와 조국 통일을 바라볼 수 있는 날이 멀지 않는가 하는 희망에 벅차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국민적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수고하여 주신 데에서 이 자리를 빌려서 심심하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국회 오늘 1시에 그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먼저 10분 먼저 나와주시고요. 동시에 저희가 그 마지막 국가보안법 그 현수막을 찢는 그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를 좀 해주시죠, 뒤에. 예. 예.
조국적이라고 한다면 통일을 할 수 있나?
자, 국가보안법 폐지 구호를 외치면서 찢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국회는 응답하라! 헌법의 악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라! 자, 마지막으로 구호 몇 번 외치고 오늘 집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3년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라! 정권안보법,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이제는 끝장내자! 국회는 응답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국회는 응답하라! 예, 오늘 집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풍선은 오른쪽에 모아주시라고 합니다. 예.
예, 그 풍선은 저 횡단보도 쪽에 보면 난간이 있습니다. 저쪽에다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민족의 이름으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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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보안법 역사의 이름으로 진리와 양심으로 사는 게 불법이라 한다면 이 세상 어느.